2025년 시작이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금방 1년이 지나 벌써 2026년 새해를 맞이하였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언제나 건강하시고 이루시고자 하는 모든 일들을 이루는 그런 뜻깊은 한 해 되시길 바랍니다. 자, 현재 미국 주택시장의 가장 큰 이슈는 주택구매 경제성입니다. 아시다시피 팬데믹 이후 주택가격은 폭주했고 그 이후 모기지금리 또한 폭주하면서 지난 몇 년간 주택시장은 참 다사다난했었습니다. 그러나 현재 모기지 금리가 많이 떨어졌는데 오늘은 지금 가장 큰 이슈인 주택구매 경제성과 이번 해에 주택시장이 어떤 방향으로 움직일지에 대해 한번 깊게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애틀란타 부동산 전문인 쟈니정입니다. 2026년 1월 월간 주택시장 보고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작년 주택시장이 어떠했는지 먼저 보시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보실 주제는 2025년에 모기지 금리가 어떻게 움직였나 하는 것입니다. 2025년 초에는 30년 모기지 고정금리가 약 7% 수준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연말에는 낮은 6%대까지 하락하였고 현재 2026년 새해인 지금은 6.2에서 6.25% 수준에서 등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향후 지정학적 사건이나 기타 변수에 따라 변화가 있겠지만 대부분 전문가들의 예측은 올해 30년 모기지 고정금리가 낮은 6%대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선 잠시 후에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전국적으로 작년에 모기지 금리가 크게 하락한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한편 지난 한 해 동안 주택가격 상승률은 다소 둔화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기 작년 3분기를 기준으로 전년 대비 주택가격 변화를 나타내는 지도를 보시면 플로리다주를 포함한 몇 개의 남서부 지역의 주들은 작지만 주택가격 하락이 있었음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뉴욕주를 포함한 미국 북동부 지역들은 높은 주택가격 인상이 있었습니다. 전국 각 지역마다 상황은 다르게 나타났지만 일반적으로 말씀드리면 지난 몇 년과 비교했을 때 작년의 주택가격 상승 속도는 빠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구매자들에겐 긍정적인 신호였습니다. 그리고 주택 매물량은 지난해들보다 작년에 계속 증가했었습니다. 여기 Realtor.com에서 제공한 그래프를 보시면 흰색 그래프는 지난해, 즉 2025년의 매달 주택 매물량의 변화를 나타내고 있고 그 전이었던 팬데믹 시점에서 2024년까지 여러 가지 색상을 나타내고 있는 그래프를 보시면 작년보다 매물량이 많이 낮았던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자세히 보시면 흰색 그래프가 점점 팬데믹 전의 매물량과 비슷해지고 있는데 올해 말에는 팬데믹 전의 매물량과 비슷한 수준의 위치에 도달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2025년이 끝나고 2026년을 맞이한 현재 주택시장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모기지 금리는 하락하였고 주택가격 상승 속도는 이전보다 느려졌으며 매물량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럼 2026년의 주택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Realtor.com의 선임 경제학자 제이 크리멜는 이번에 주택시장에 대해 이렇게 언급했습니다. 2026년에는 주택구매력이 완만하게 개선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급격한 개선은 아니며 평균적으로 소폭 개선되는 수준입니다. 이는 금리가 다소 낮아질 것으로 예상되는 점, 주택가격 상승이 제한적일 것으로 보이는 점, 그리고 최근 몇 년간보다 균형 잡힌 시장 상황이 구매력 개선에 기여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이가 언급하는 주택구매력은 요즘 주택시장의 가장 중요하고 민감한 주제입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주택구매력에 영향을 미치는 세 가지 요소는 금리, 주택가격, 그리고 임금입니다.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2026년에는 임금 상승률이 주택가격 상승률을 웃돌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구매자들에게 매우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그러면 여기 주택구매력을 좌우하는 이 세 가지 요소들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모기지 금리에 대한 최신 정보를 보면 NAR의 로렌스 유는 최근 이번 해를 전망하며 모기지 금리가 다소 개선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언급했습니다. 큰 폭의 하락은 아니지만 완만한 하락이 구매력 향상에 기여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여기 전문가들이 2026년 모기지 금리 전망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 2024년 1분기부터 지금까지 모기지 금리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볼 수 있고, 앞으로 Fannie Mae, MBA, Wells Fargo 이 세 전문기관들의 예측은 동일한 경로를 나타내며 금리가 평탄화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이 내용을 녹음하는 1월 둘째 주 기준으로 30년 모기지 고정금리는 약 6.2에서 6.25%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전망에 따르면 올해 내내 이 범위에서 등락을 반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금리는 대략 6에서 6.25% 사이에서 움직일 것으로 보이며 일부 시점에서는 5%대까지 하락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다만 장기간 5%대에 머물지는 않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예전 말 중에 금리가 오를 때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고 내릴 때는 계단을 내려온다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분명 사실입니다.
다음은 주택 가격 전망입니다. 여기 14개 기관의 전문가들이 가장 최근 발표한 이번에 주택 가격 인상률 예측을 보시면 높으면 NAR의 4%에서 낮으면 MBA의 0.3% 하락 사이로 다양한 예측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까지 어느 기관에서도 이번에 주택 가격이 10% 이상 급등하거나 전국적으로 큰 폭으로 하락할 것이라고 전망하는 곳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모든 예측들을 평균하면 이번에 주택 가격 상승률은 약 1.6% 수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이는 거주 지역에 따라 큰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종합적으로 볼 때 이번 해는 전국 평균적으로 1에서 2% 정도의 주택가격 인상이 나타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 시장 정보로 유명한 회사 CJ Patrick Company의 CEO 릭 샤르가는 이렇게 언급했습니다. 2026년에는 전국적으로 주택가격이 완만하게 상승할 것으로 보이지만 주별로 그리고 지역 시장별로 그 수치는 서로 다르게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남부와 서부 지역의 일부 주에서는 소폭의 가격 하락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는 반면 중서부와 북동부 지역의 시장에서는 주택가격 상승세가 계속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핵심은 바로 매물량의 차이입니다. 매물이 많은 지역은 상대적으로 시장이 약세를 보일 것이며 매물이 부족한 지역은 시장이 더 타이트해지면서 가격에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자, 앞으로 주택구매 경제성을 좌우하는 모기지금리와 주택가격 인상률에 대해 보셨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사람들의 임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ealtor.com에 따르면 임금 상승률이 물가 상승률을 넘을 것으로 예상되면서 구매자들의 구매력이 더욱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소득 중 모기지 지불금에 사용되는 비중도 점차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반적인 주택을 구매할 경우 월별 지불금은 중위소득 대비 약 29.3% 수준으로 낮아질 것으로 전망되며 이는 2022년 이후 처음으로 주택구매 부담 기준선으로 여겨지는 30% 이하로 내려가는 수치입니다. 이것은 매우 긍정적인 소식입니다. 현재 젊은 세대나 First Time Home Buyer 구매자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는 부분은 과연 내가 집을 살 수 있는가 라는 점인데, 이러한 지표들은 그분들에게 희망적인 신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 더 자세히 보시겠습니다. 여기 그래프에서 보이는 파란색 막대는 임금 상승률을, 그리고 초록색 막대는 주택 가격 상승률을 나타내며 2018년까지 거슬러 올라간 데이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2019년, 2020년, 2021년에는 주택 가격이 과도하게 급등했으나 현재는 임금 상승 속도가 주택 가격 상승 속도를 앞지르는 구간에 들어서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은 주택 구매력 개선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자, 그럼 이번 해 주택시장에 대해 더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최근 First American의 부수석 이코노미스트 오데라 쿠시는 이번에 주택 매물량에 대해 이렇게 언급했습니다. 전국적으로 기존 판매 매물량은 여전히 1년 전보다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2026년을 예측하면 매물수는 여전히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증가 속도가 급격하지는 않더라도 다양한 이유들로 인해 더 많은 주택 소유자들이 이사를 결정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4% 이하의 금리를 보유한 기존 주택 소유자들의 잠금 효과가 일부 완화되고 신축주택의 완공이나 기타 구매 옵션이 늘어나면서 선택지가 다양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것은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올해도 매물수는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지난해부터 매물수는 꾸준히 증가하여 이번 해는 팬데믹 바로 직전이었던 2017, 2018, 2019년 수준과 비슷한 범위에 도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Bright MLS, Compass, Realtor.com의 자료를 보면 올해 주택 매물량이 약 10% 증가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이는 주택 가격과 판매자들에게 분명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따라서 현재 집을 판매할 계획이 있는 경우 추가 10%의 매물이 시장에 나오기 전에 매물을 시장에 올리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됩니다. 한편 신규 주택 건설은 다소 둔화되고 있습니다. 건설사들이 이미 상당한 매물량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신규 주택 물량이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에 신축 매물량 예측은 약 125만 채로 작년 135만 채보다 소폭 감소할 예측입니다. 전반적으로 큰 변화는 아니지만 작년 수준을 넘어서는 착공을 계획하고 있지 않을 거라는 전문가들의 예측입니다. 그러나 결론적으로 보면 주택시장은 여전히 공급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여기 1990년도부터 지금까지 매년 얼마나 많은 주택이 구축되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이 데이터를 보시면 2008년부터 계속 증가하는 인구수를 따라갈 만큼 충분한 주택을 공급하지 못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도 매물량이 모자란 수준이기 때문에 기존 주택 매매 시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 기존 주택 매매는 약 10% 성장할 것으로 전문가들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2024년에는 약 400만 건의 기존 주택 매매가 있었고 2025년에는 약 410만 건으로 마무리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해는 약 450만 건 수준으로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전에는 시장에 참여하지 않았던 소비자들이 더 많이 참여하게 될 것이며 모기지금리 하락이 이들을 지원하게 될 것입니다. 이를 통해 기존 주택 매매 시장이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신축주택 매매 또한 소폭 증가할 전망입니다. 지난 2년간 약 68만 건의 신축주택이 매매되었으며 올해는 약 70만 건을 조금 상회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총 주택 매매량을 보면 기존 주택과 신규 주택을 합쳐 약 470만 건에서 이번 해에 510만 건 수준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것은 매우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주택을 소유하고 주택 소유라는 아메리칸 드림을 실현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에 대해 NAR의 수석 경제학자 로렌스 유는 다음과 같이 언급했습니다. 주택 매물량 증가, 완만한 구매력 개선, 그리고 연방준비제도의 보다 유연한 통화 정책이 더 많은 미국인들이 다음 주택을 구매하는 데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여러분, 이번에 한 해 동안은 주택시장에 그다지 눈에 띄게 큰 변화는 없을 것으로 전문가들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한동안은 주택구매 경제성에 대한 이슈로 인해 사람들의 관심은 많이 쏠릴 것으로 예상합니다. 정치권에서도 주택 구매력에 대한 관심이 높은데 선거를 앞두고 모든 정치인들이 주택 구매력 향상에 주목하고 있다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렸던 정보들이 여러분들의 부동산 계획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